네, 저희는 십삼 일이죠. 예, 마지막 홈 경기 그때 어, 많이들 오셔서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힘낼 수 있도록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이 아니죠. 예, 우리에겐 가을 야구가 있잖아요. 자, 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하여 판을 흔들어라. 판을 판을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화이글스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렷 우리 삼 위 팀 가을 야구를 준비하는 팬 여러분들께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머리 위로!